여호와 기도 전략 전술. 기도는 어디서 올까요? 기도는 어디서 오실까요? 그러면 우리는 성경 말씀을 많이 봐야 돼요. 그 다음 노래 찬송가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기도를 얻습니다. 기도문이 열립니다. 기도가 열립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성경 말씀과 노래 찬송가에서 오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구해야 돼요. 기도 능력을 구해야 돼요. 성경 말씀을 많이 보고 노래 찬송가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기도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